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로 향하고 가고 있는 길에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clears throat> 그리스와 그리고 터키 사이에, 아, 그리스와 터키 남쪽에 보면은 오늘은 지도는 저만 보겠습니다. 그레데, 보통 우리가 이제 크레타 섬이라고 부르는데 이 섬이 동서의 길이가 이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제주도가 가로 세로가 약 칠십 몇 킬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 대단히 큰 섬이구나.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 섬을 지나고 있는데 이 섬에 이제 지도를 보시도 되는데요. 미항이라는 섬이 한가운데 있습니다.
작다고 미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우리 성경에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혹은 아름답다고 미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미항이라는 섬이 있고 또 그 미항에서 남쪽으로 조금 보면 가우다라는 섬이 있고 지금 여기 배가 걸렸고요. 그리고 그들은 지금 어디로, 바울 일행은 어디로 가기를 원하냐면은 베닉스로 가기를 원합니다. 이 지도를 아침에 잠시 보시고 이제 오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바울이 원래 지금 가는 처음 출발점은 이스라엘의 서쪽 해변에 있는 가이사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총독부가 있었죠. 이 로마 총독이 거기 거주했습니다. 근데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가, 바로 가는 배가 없기 때문에 배를 타고 한참 동안 위로 올라가서 배를 다시 갈아타고 이제 로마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직항이 아니라 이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에 가서 곡식을 많이 싣고 로마로 가는, 우리 비행기로 말하면 이제 경유하는 것이죠. 그런 상황을 지금 바울이 가고 있습니다. 자, 바닷가에 사는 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바울이 작은 배를 탔거든요. 저도 이렇게 신안의 한 섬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배로 가보면 한 십오 분뿐이 되지 않는데 해가 질 때쯤인데 해는 뉘어뉘어 져가는데 얼마나 바람이 불든지 작은 선장님이 모는 어선을 타고 이 섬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 작은 배는 이 파도가, 파도가 한번 치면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배에 선장님이 그러더라고요. 납작 엎드리면 된다고. 그래서 배 바닥에 저희 일행들이 납작 엎드려서 간 적이 있습니다. 작은 배를 타고 가다가 이제 큰 배로 아드라뭇데노에서 큰 배로 갈아탔지요. 큰 배로 갈아타면 안심이 됩니다. 이제 섬에서 나올 때는 큰 배를 탔거든요. 야, 큰 배가 역시 낫구나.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너무 없구나, 내가 가진 것이 너무 작구나 할 때는요, 불안합니다. 그런데 뭐가 좀 든든해지면, 통장에 잔고가 좀 쌓이면, 야, 인생 살만한데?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 앞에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자, 십이 절에 보시면 그 항구가, 이 미항이라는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베닉스에 가기를 원했습니다. 베닉스는 큰 항구고, 그리고 베닉스는 큰 배가 바람을 피해서 세워놓기 좋거든요. 항구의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요, 서남과 서북을 향하였더라. 당시에는 그레데라는 섬은 동남풍이나 동북풍이 심하게 부는데 항구의 방향이 그렇기 때문에 바람을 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항로를 여행하는 배들은 그레데, 이 베닉스에 가서 배가 배를 세워놓고 겨울을 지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겨울은요, 시월 말부터 시작됩니다. 이 지역에는 이 큰 바람이 불기 때문에 그래서 겨울이 되면은 움직이다가도 배를 세워놓고 한참 동안 지내다가 가는 것이 당시에 항해하는 사람들의 습관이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그런데 아직은 베닉스에 가지 못했는데 미항쯤에 머물러 있는데 좋은 바람이 붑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아, 이거는 그쪽 방향으로 딱 배가 가기 좋은 곳입니다. 서남쪽으로. 그래서 이거 우리가 움직이라는 뜻인 줄 알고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자, 좋은 일만 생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배를 타고 오랫동안 이동하는 선원들은요, 육지에, 기왕 육지에 머물 거면 좀 편안하고 쉬기 좋고 배에서 사실은 갇혀있는 삶 아닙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큰 항구로 가기를 좋아합니다. 저희 막내 삼촌도 이 젊어서 배를 탄 적이 있고, 저희 막내 외삼촌도 큰 배를 상선을 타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배가 부산에 들어오는 날 가족들을 초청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 안도 구경시켜주고 배 안에 큰 식당에서 이렇게 말하자면 파티도 열어주고, 아마 진귀한 음식들, 그때 그 배 안에는 막 뭐 미국 음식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것도 막 스팸 같은 것도 한 보따리 받아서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선원들은 기왕 머물 거면 큰 항구를 좋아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부산이나 혹은 홍콩 같은 항구, 싱가포르 같은 항구가 인기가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베닉스라는 항구로 가고 있는데 결국 목적은 그거죠. 우리 좀 편하고 싶다. 기왕이면 우리가 배에서 고생하는데 편하게 살고 싶다고 가는 것입니다. 어렵사리 항해하고 있는데 편하자고 하는 마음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편한 자리를 찾아가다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 바울은 미항에 머물자고 했거든요. 근데 선장과 선주는 가자고 했습니다. 선원들은 그걸 원하니까. 하지만 그것이 실수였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사실은 한치 앞을 모릅니다. 바람이, 심한 바람이 불다가 잠잠해지니까 가도 되겠구나 생각하는데 가서는 안 될 길이었습니다. 오늘 이 상황의 모든 배경에 뭐가 있냐면요, 불편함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도 다 편한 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편한 것을 추구하던 것이 우리 인생의 아픔이 됩니다. 우리 왜 어떻게 하면 건강하는지 알잖아요. 적게 먹고 많이 운동하면 건강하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편한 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하지 않죠. 맛있게 먹는 거는 좋고 또 운동하는 거는 귀찮으니까 사람들은 잘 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 크게 보면 우리가 이 지구에 살고 있는데 요즘 초등학생들은 학교에서 그런 걸 많이 배우나 봐요. 우리가 편하자고 여름에 에어컨 틀고 겨울에 히터 틀고 이렇게 편하게 살아왔는데 그것이 결국 지구에, 지구 환경에 큰 위기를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 요즘 초등학생들 학교에서 열심히 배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할까? 조금 불편한 것을 참아보는 것이 괜찮습니다.
제가 한겨울에도 새벽기도 끝나고 어떨 때는 일부러 밖에 나갈 때 그, 그 시간에 나가기 쉬운, 싫은 시간인데 조금이라도 걸으려고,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려고 그 긴장감이 사람을 살게 합니다. 나가면 춥죠. 근데 십오 분, 삼십 분이라도 걷고 들어오면, 안으로 들어오면 아, 괜찮네. 뭐 안에, 안에도 이 밖에 아무리 추워도 그 정도 추위를 한번 견디고 나면은 하루를 지낼만하게 등에 조금 땀이 나면, 이 뒷산에 요 자그마한 산에 한번 올라갔다면 등에 땀이 좀 나거든요. 그러면 하루를 지낼만한 것입니다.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된 이유가 바로 편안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습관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광풍을 만나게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오늘 말씀에는 등장합니다. 자, 십사 절부터 보시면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우리가 이거 그냥 읽어 넘기지만요, 사실은 좀 이상한 내용입니다. 원래 태풍이라는 건 광, 유라굴로도요 태풍의 한 종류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태풍, 타이푼도 이게 정확하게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필리핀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태평양 바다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타이푼들이 있는데 그거 막 이름을 붙이잖아요. 뭐 태풍 제비 뭐 뭐 뭐 해서 우리가 여름에 보면은 유월 달부터 팔월 달 사이에 우리나라를 지나가지요. 유라굴로라는 이 광풍은 지중해에서 일어나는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을 유라굴로라고 부르는데, 이 광풍은 원래 바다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태풍도 바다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의 이 유라굴로는요, 섬 가운데로부터, 그러니까 이상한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겁니다. 예상하지 못한 데서 바람은 저 바다 쪽에서 불어와야 되는데 갑자기 섬 가운데서 바람이 불려와서 이 배가 이 그레데를 중심으로 해서요, 남쪽으로 가우다라는 섬으로 밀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상황입니다. 자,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십육 절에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이제 배를 겨우 안정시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이 배가 아주 크고 그리고 선주와 선장이 함께 타고 있는 중요한 배거든요. 그리고 스르디스, 스르디스는요, 바다 섬에 가까워질수록 해구가 나타나는데 배가 밑바닥에 걸리면은 배가 걸리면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염려하면서 간신히 배를 섬 쪽으로 끌어올려 두는 것입니다. 그것도 마음대로 잘 되지 않으니까 그 다음 날에는 짐을 풀어버립니다. 짐이 많으면 해구에 걸리게 되니까 배가 무거워지면 그 아까운 짐들도 다 풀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얼마 동안 사흘째 되는 날에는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그들이 지금 목숨 걸고 배 탄 이유가 뭡니까? 그 배에 있는 물건들 잘 운반해서 돈 벌고자 함인데 그걸 버리니 얼마나 큰 손해가 나겠습니까? 그러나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십 절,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며칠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처음에는 물건 생각했고, 처음에는 편한 거 생각했죠. 우리 저 베니스 항구 가서 좀 편하게 지내야 되겠다. 그런데 우리 살아야 되겠다. 물건도 다 버려야 되겠다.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 어찌할까? 이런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렇습니다. 이 큰 배를 탔다는 것은요, 큰 배를 믿는다는 거거든요. 이 타이타닉이라는 큰 배가 영국에 출발해서 미국으로 가던 배였는데, 그 당시 타이타닉에 대한 기사가 온 유럽과 미국의 신문에 실렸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배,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배, 어떤 상황에서도 승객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배가 드디어 영국을 출발해서 미국으로 가는 첫 항해를 시작한다. 그런데 바로 그 배가 용감했죠. 첫 항해니까. 보통은 이 북극해 쪽 바다를 피해서 가는데 우리는 웬만한 얼음 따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용감하게 갔는데 안타까운 일을 맞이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그렇습니다. 내가 철석같이 믿었던 것이 어느 날 나에게 고통이 됩니다. 내가 철석같이 저 사람을 믿었는데, 내가 그래도 내가 가진 재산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면, 저도 목회자로 사는 동안에 뭐 많지 않은 돈이지만 이렇게 빌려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하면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야, 돈도 잃어버리고 사람도 잃어버렸구나. 가슴 아픈 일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의지하는 데서 항상 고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자, 알렉산드리아호가 겨울 바람이 불어올 때 사도 바울은 가지 말자고 했죠. 내가 우리 여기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그들은 바울을 믿지 않았습니다. 누구를 믿었습니까? 어제 본문이지만요. 십일 절에 보시면요. 백부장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지금 이 로마 장교가 그 배 안에서 권한이 있거든요. 로마 장교의 명령에 따라서 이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들어보니까 선장은 이 바다의 전문가거든요. 큰 배의 선장이니까 얼마나 항해의 경험이 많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의 말을 믿지 않은 것이 그들의 인생에 큰 위기를 가져온 것입니다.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거거든요. 이십이 절 보시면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이제 바울이 말합니다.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다 죽게 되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바울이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십사 절에 바울아, 같이 볼까요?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목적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바람 불어서 너희들 한번 고생해봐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바울을 통해서 그 배 안에 살고 있는, 그 배 안을 타고 있는 이제 우리 다음 부분에 가면은 사람들의 숫자도 나오는데요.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지난 몇 달간 큰 위기를 지나왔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도 해야 될 것이고 여러 상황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생각에는 왜 일이 이렇게 되나, 왜 이렇게 답답한가 어려움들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나라를 생각해도 그렇고 우리 인생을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제일 큰 목적은 바울을 로마까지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위하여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우리 인생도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로마 황제 앞에 보낸다. 거기까지 나는 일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인생을 바라볼 때 편한 것만이 아니라 조금 불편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그 길로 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선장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배 안에 타고 있는 선해, 항해의 경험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도 바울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오늘 하루 가는 우리의 인생길도 하나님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힘든 일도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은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하루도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가는 길에도 어려움들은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십니다. 배 안에 타고 있던 로마의 장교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의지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울을 더 의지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도 사람을 의지하는 인생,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곁에 두게 하신 사람들 사랑하며 살게 하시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선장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이 하루도 동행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